자, 오늘 진도 나갑시다. 오늘 진도 진짜 간단하다.
네, 오늘
빨리 끝나겠어.
아,
아, 넓이?
206쪽.
어머.
206쪽 펴시고요.
안 돼.
네.
자, 삼각형 넓이 구하는 방법. 얘들아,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 하면 그냥 제일 딱 떠오르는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
곱하기
밑변 높이 나누기 2.
네.
2분의 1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높이 이렇게 되지.
네.
네.
맞지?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을 한번 볼게. 자, 얘는 요거 밑변, 요거 높이 이렇게 생각을 할게.
네.
그러면 높이를 요렇게 내가 선을 한번 그어볼게.
네.
수직이지?
네.
자, 여기 각은 각 B 기준으로 이 높이를 H라 할게.
네.
네.
그러면 지금 이 방법대로 우리는 넓이를 구하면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H잖아. 맞지?
H. 네.
네.
근데 여기서 sin B가 얼마야?
사인 B? 아, C
sin B.
사인 B
C분의 H네.
H.
H.
맞지?
네.
네.
오, sin B가 C분의 H네.
네.
그럼 양변에 C를 곱하면 H가 C 곱하기 sin B라는 소리네.
사인 B. 아,
맞지?
네.
네.
그래서 요 H를 여기다가 쏙 집어넣을게.
아, 잠시만요. H가, 아, 네네네.
H를 쏙 집어넣을게. 그럼 어떻게 돼?
네.
2분의 1 AC sin B가 되지.
사인 B? 네.
자, 삼각형이 있어. 이렇게.
네.
네.
그러면 2분의 1 A C 그 다음에 그 중심각, 그 사이각 참, 사이각의
네.
네.
사인 하면 넓이가 나온다고.
네. 네.
음,
그럼 다른 방향으로 볼게. sin A 들어가게 한번 볼게. 2분의 1 BC sin
네.
B, C, 사인 A.
A 하면
네.
네.
2분의 1 AB sin C 하면 된다고.
네.
두 변과 사이각을 알면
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여기 있는 공식. 오케이?
음, 네.
음,
자, 그 다음 여기서 계속 연속이다. 여기서 계속 연속이야. 우리 요 sin B 다시 한번 봐봐. 우리 사인 법칙에서 이렇게 적었지. sin B분의 B는 뭐다? 2R.
E, R.
맞지?
네.
네.
그러면 sin B는
사인 B는 R분의 B.
2R분의 B가 되는 거지.
네.
네,
그래서 요 사인 B 대신에 요 사인 B 대신에 여기를 집어넣을게.
네,
이렇게 바꾼 거야.
음,
그럼 어떻게 되나?
어허.
그럼 어떻게 되나?
2분의 1, 2분의 1.
4R분의
아,
ABC가 돼버리지.
아,
네,
여기 분모 2, 여기 분모 2R 해서 4R,
네,
네,
AC, 그 다음 여기 B 있으니까 ABC 돼버리지.
네.
네,
4R분의 ABC 뭐다? 4R분의 ABC 쭉 와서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R이 랑 세 변의 길이 딱 주어지면 4R분의 ABC 해서 공식을 쓸 수 있다고.
음,
네,
오케이?
네.
네.
다음 3번에 있는 내접원 반지름 길이 R이 주어질 때 이거는 중학교 2학년 과정에서 나오는 거고 2분의 1 R의 둘레합.
그래. 아, 오, 기억나요.
얘는 내접원, 얘는 외접원, 얘는 두 변과 사이각. 이렇게 넓이 구하는 공식들이 있는 거다. 알겠지?
네,
선생님, 3번을 언제 배웠어요?
예? 중2에 중학교 2학년에서.
진짜요?
배웠어.
응.
어. 나 이거 나와, 나와, 나와.
중학교 2학년 2학기에
나 이거 지금 하고 있어.
응,
내신 배울 때.
응.
내가 언제 배웠지?
응.
네,
원래 인생이 다 그런 거죠.
<clears throat> 아, 원래 뭐 지나면 까먹으니까 또 배우는 거지.
그래.
네,
자, 문제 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 대표 유형이 3개밖에 없어, 얘들아.
와, 이건 기적이야.
자, 83번 대표 유형.
네.
83에 1번 보자. 삼각형 ABC에서 삼각형 ABC를 좀 그려줄게. A, B, C 얘기할게. 자, B가 3루트 2고 C가 얼마?
네. 4요.
4래. <coughs> 그리고 이 친구 넓이가 얼마? 6이래.
6. 음,
넓이 S는 2분의 1 BC sin A로 구할 수 있잖아, 맞지?
2.
네,
네.
넓이 6은 2분의 1 곱하기 3루트 2 곱하기 4 곱하기 sin A가 되겠네, 맞지?
4.
네,
네.
그러면 2, 2, 4, 3, 2, 6. 몇 번 했지?
네,
네.
sin A가 얼마 돼?
sin A가 루트 2분의 1?
오케이, 루트 2분의 1. 따라서 A는 몇 도?
45도?
45도, 4분의 파이. 밑에 문제에서
음,
B가 이렇다 했네. 그래도 일단은 A는 루트 2분의 1 되는 거는 4분의 파이.
네.
4분의 파이 말고 또 되는 거 없습니까?
있나요?
4분의 파이 말고 또 되는 거 있잖아.
180 뺀 거?
그렇지.
135도?
135도 몇 얼마? 4분의 3파이.
아하.
근데 요 2번, 요 2번은 B에 대한 거니까 아마 여기 2번 문제에만 해당되는 거지 싶어.
아, 맞네. 네. 음,
됐지? 그래서 A 구하시면 A 요렇게 두 개 나온다.
네. 네.
네.
자, 다음 2번 니네가 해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시작. 자, 2번 해봅시다. 2번.
네.
별로 2번. 삼각형 ABC에서 삼각형 하나 그려 이렇게. 그래서 삼각형 A, B, C 합시다. A 길이가 얼마? 2, C 길이가 6. 말도 안 되는 그림 같지만.
음,
됐어?
네.
넓이 구할 때는 넓이가 루트 11이래. 이 루트 11은 2분의 1 곱하기 A 두 개, 두 변과 사이각의 사인 값을 쓰잖아, 맞지?
음, 6, 4, 1. 예.
그럼 사인 B는 어떻게 돼? 6분의 루트 11이지.
사인 B는, 네.
맞지?
네.
근데 그때 B의 길이를 구하라 했네?
이걸 어떻게 구하죠?
응?
이걸 어떻게 구할까요, B를?
그러기 이걸 어떻게 구해?
그니까요. 심각한데요.
자, 이렇게 한번 구해봅시다.
네.
여기 이제 B 각의 사인 값은 알았어, 맞지?
네.
그러면 다른 각 한 개를 좀 이제 찾아야 되는 거야. 다른 각이 아니고 참. 다른 각이 아니고 이제 남은 이 변의 길이를 찾는 거잖아.
다른 변? 네.
자, 우리는 이 두 변과 이 사이각의 사인 값을 알아.
네.
얘 사인 알면 코사인 알 수 있지.
네.
직각삼각형 항상 그려서
아,
사인이 6분의 루트 11.
그 5예요, 밑에 변.
그렇지, 5잖아, 맞지?
네.
그러면 코사인 B가 얼마라는 소리야?
6분의 5.
6분의 5.
네.
그래서 이게 여기가 플러스 6분의 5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0에서 90도라고 한 거야. 90도가 넘어가면 코사인은 음수가 되니까.
플러스.
둔각이 되면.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우리 두 변과 사이각의 코사인 값을 알았어. 뭐 쓴다?
네.
코사인 법칙 쓰는 거야.
음,
자, 이니까 코사인 법칙.
네? 뭐라고요?
자, 여기다 풉니다.
코사인 법칙인데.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써서.
B제곱은
아, A 제곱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B 6분의 5.
제곱 마이너스 T B 제곱인데, 에?
그래, B제곱은 맞잖아.
B 제곱은 아, 이해했어요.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B.
음,
계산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30.
그러면 4 플러스 36에서 마이너스 20 빼네.
네,
그러면 40에서 20 빼니까 20이겠네.
네.
따라서 B는 얼마?
2루트 5.
루트 20, 2 루트 5.
아, 복잡해.
이렇게 코사인 법칙까지 딱 써주는 거야.
네,
자, 다음 대표 유형 84번 보겠습니다.
yes.
84의 1번. A, B, C 변의 길이 나오는데, 자, 여기서 하나 설명을 해줄게.
네.
그 밑에 풀이에 보면 코사인 법칙을 써서 각 하나 코사인 찾아가지고 그걸 다시 사인으로 바꿔서 두 변과 사이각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방금 푼 이 위에 문제, 방금 푼 문제 반대로 풀었다 생각하면 돼.
음, 네,
얘는 세 변을 아니까 변의 길이 세 개 알면은 코사인 법칙 쓰면 한 개의 코사인 값을 알 수 있잖아.
네,
그러면 코사인 A가 뭐 얼마 나왔어. 그러면 마찬가지 이렇게 삼각형 그려서 코사인 A분의 B니까 사인 나오지?
네,
그러면 두 변과 이 사인 값을 아니까 삼각형 넓이 구한 게 밑에 풀인 거야. 밑에 풀이가 그렇게 해놨어. 해설지가.
네,
자, 우리 여기서 헤론의 공식. 자, 헤론의 공식은 뭐냐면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알 때, 세 변의 길이만 딱 알면 구할 수 있는 넓이인데, 얘는 조금 주의할 점이 변의 길이가 자연수일 때 쓰는 게 계산이 깔끔하고 좋아.
네, 네,
근데 유리수도 되고 무리수도 되고 다 하는데, 무리수 하면 계산 되게 니네 복잡하고 유리수만 돼도 분수 계산하니까 계산이 살짝 쉽진 않은데, 그래 자연수하고 그냥 정수로 된 유리수, 그냥 유리수 정도 푸는 것까지는 써먹으면 좋아.
네, 네.
특히 자연수일 때 써먹으면 진짜 좋은 거야.
그래서 그게 뭐죠?
자, 삼각형 변의 길이 A, B, C라 하자.
네.
이 small s를 2분의 둘레라고 할게. 오케이?
네.
그러면 넓이 S는 루트 안에 저 small s의 변 길이 하나씩 빼서
응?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S에서 변길이 하나씩 빼서요?
S가 이거, S가 이 값.
그 S, small s가 뭘 표현한 거예요?
음. 근데 S가,
그냥 S가 문자 여기 들어가는 S 표현한 거야. 여기 들어가는 S.
그러니까 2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뭔데요?
그걸 그냥 S라 두고 이거 계산할 값을 S라 두고 계산할 값이 나오겠지 이제.
음, 아, 네.
자, 이 문제 봐봐. 이 변의 길이 3개 적고 해보자 이제.
네.
3, 5, 7이라고 맞지?
네.
그럼 이 문제에서 S는 얼마라고?
이 문제에서 S는 2분의 15.
2분의 15라고 맞지?
네.
그래서 그러면 넓이 S는 루트 앞에 2분의 15 있고 한 개씩 빼주는 거야. 2분의 15에서 3 빼면 얼마?
2분의 15에서 3 빼면 2분의,
2분의 9 맞지?
네.
2분의 15에서 5 빼면 얼마?
2분의 15에서 5 빼면 2분의 5,
5,
2분의 5. 2분의 15에서 7 빼면
1.
2분의 8.
2분의 1.
어?
2분의 15에서 7을 빼면 2분의 1이 되죠.
아, 맞네요. 어?
7은 2분의 14인데요.
뭔 소리죠, 선생님?
2분의 15에서 7을 빼면 얼마입니까?
아, 네. 2분의 1이.
네, 2분의 1이죠.
네.
그럼 얘 계산하면 어떻게 돼? 분모는 2 곱하기 2, 4분의 1 앞으로 나오고,
네.
맞지?
네.
루트 안에 있는 게 어떻게 돼?
5도 나오는, 5랑 3이 나온대요.
5, 3, 15가 나오고
네.
3은 한 개 안에 있겠네.
3이 나온대요. 네.
이렇게 넓이 구한다고.
아,
이게 헤론의 공식이야, 헤론의 공식. 자, 일단 이 삼각형 넓이 좀 써놓을게. 4분의 루트 15, 아, 4분의 15 루트 3이야, 맞지? 연습 한 번만 더 해볼게.
네.
좀 더 쉬운 걸로 연습을 시켜줄게. 자, 그냥 우리가 딱 눈에 넓이를 아는 삼각형 하나 그려볼게. 3, 4, 5. 직각삼각형. 넓이 6이제?
네.
자, 헤론의 공식 써봅니다. 얘는 small s가 얼마라고? 2분의 12니까 6 되겠네, 맞지?
네.
음, 네, 네,
맞지? 여기 s는 루트 6 곱하기 6 빼기 3, 6 빼기 4, 6 빼기 5 이렇게 한다고. 한 개씩 뺀다고.
네.
네,
그러면 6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지.
네.
네,
그럼 6, 6에 36이니 루트 36이니까 넓이 6 나오지?
네.
이렇게 쓰는 거라고, 헤론의 공식을.
아,
변의 길이 알 때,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헤론의 공식 쓰면 좋은 거야.
음, 음.
오케이?
도대체 누가 만든 거예요?
헤론.
헤론이 만들었겠지, 당연히. 저희도 공식 하나 만들어요, 쌤.
근데 이 헤론의 공식 알면은 니네 앞으로 수학하면서 삼각형 문제 풀 때 되게 도움 받을 게 되게 많아.
음, 음, 음,
밑에 니네 갈로 1번 밑에 해설 한번 봐봐라. 걔가 훨씬 더 어렵게 풀었지.
그렇긴 하네요.
이 헤론의 공식이라는 걸 지금 처음 알았기 때문에 낯설어서 그런 거지. 숙달이 되면은 지금 계산하는 거는 되게 짧았잖아.
네,
맞지? 자, <clears throat> 갈로 2번 합시다.
좋은 생각입니다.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삼각형 넓이 S는 외접원의 반지름 들어간 4R분의 ABC가 있었지.
아, 네, 네.
이 공식이 있었지. 자, 여기 집어넣으면 4분의 15 루트 3이라는 거는 4R분의 변의 길이 다 곱하면 얼마? 15 곱하기 7이라고 표현할게.
그리고,
왜 그렇게 4분의 15를 깔끔하게 약분해 주려고. 따라서 외접원의 반지름 R은 루트 3분의 7이니까 3분의 7 루트 3.
음, 3.
다음 3번. 내접원의 반지름
네.
2분의 1 내접원의 반지름에 둘레 길이를 곱한다고 했어. 맞지?
아, 네.
자, 4분의 15 루트 3은 2분의 1 R에 둘레 길이 얼마야?
둘레 길이 15요.
오케이, 15입니다.
15.
그러면 15 나눠주고 양변에 4 곱해주면은 여기가 2R이 되고 맞지?
루트 3은 2, R, 네.
그럼 R은 얼마?
2분의 루트 3.
오케이, R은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됐지?
네.
그러면 공식만 대입하라는 거야, 그냥. 공식 대입 연습시킨 거야, 그냥.
네.
자, 다음 이제 한 개 남은 거. 사각형 넓이.
가보자.
사각형 넓이는 지금 배운 거에서 그냥 응용하는 거야. 자, 어떻게 응용을 하느냐? 평행사변형 봐봐. 평행사변형의 두 변과 사이각을 알려줬어. 자, AC로 딱 자르면 똑같은 삼각형 두 개 나오지. 맞지?
네.
이렇게 딱 잘라버리면.
싫어. 어, 네.
그러면 이 왼쪽의 삼각형 얼마야? 2분의 1 AB 사인 세타잖아, 맞지?
C. 아.
네.
그럼 여기도 삼각형이 똑같으니까 얘도 얼마야? 2분의 1 AB 사인 세타잖아, 맞지?
2분의 1 A, B, 4, 세타. 네.
네.
그래서 얘랑 얘랑 더했으니까 뭐가 돼? 2분의 1은 날아가고 AB 사인 세타. 오케이?
음, 음.
얘랑 얘랑 더한 개념이니까 그냥 AB 사인 세타. 그냥 AB 사인 세타 하면 평행 사변형 넓이 나온다고.
이해했어요.
오케이. 자, 다음 <clears throat> 밑에 그림 봅시다. 이번에는 그냥 사각형이야. 일반 사각형인데 대각선 길이하고 그 사이각을 하나 알려줬어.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 요 대각선 BD하고 똑같이 이렇게 옮겨가지고 이렇게 그어볼게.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 맞지?
네.
BD하고 똑같이 했다. 다음 AC하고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이동해서 또 그어볼게.
네.
그러면 여기가 AC하고 똑같이 이렇게 연결이 되겠지.
음,
네.
평행사.
맞지? 그러면 얘랑 얘랑 넓이 똑같고 얘랑 얘랑 넓이 같고 얘랑 얘랑 넓이 같고 얘랑 얘랑 넓이 같으니까 내가 그린 파란색 사각형은 평행사변형 아니야, 얘들아.
네. 음, 아니에요?
평행사변형 결국은 맞긴 맞아.
<laughs>
그냥 평행사변형 맞는 게 이 평행선이니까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평행하고 평행사변형 맞긴 맞아.
네.
내가 그린 게 평행사변형이 아니라고 지금.
아, 네. 네네.
이 평행하지 않게 좀 그려서. 자, 그렇게 되면 이 변 길이가 지금 A로 나온 거고 이 변 길이가 B로 나온 거지.
네.
네.
그리고 여기 중심각 세타는 여기랑 똑같지.
네.
맞지?
네.
네.
이렇게. 그러면 파란색 제일 바깥에 있는 사각형의 넓이가 AB 사인 세타 되겠지. 위에 거, 위에 공식 그대로 가져오면.
네.
근데 얘는 구하고자 하는 건 이 친구의 절반이라며.
네.
그래서 2분의 1 AB 사인 세타 되는 거야.
네.
알겠지?
이해했어요. 네.
음,
자, 대표 유형 85번 봅니다. <clears throat> 1번. 평행사변형 ABCD가 있대. 일단 AB는 8이고
네.
A, B, C, D. ABC가 여기가 60도래. 맞지?
네.
그때 AC의 길이를 구하라 했어.
네.
이 길이. 짠.
음,
얘 넓이가 20루트 3이래.
네.
반 가르면 요거 얼만데?
10루트 3.
10루트 3.
오케이, 10루트 3.
네.
그럼 10루트 3으로 요 길이 X 잡아가지고 자 구하자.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60을 하면 저 삼각형인 10루트 3이 나온다고.
8, 사인 8.
반 가른 거 맞지?
네.
이해됐어?
네.
네.
그러면 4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60은 2분의 루트 3은 10루트 3.
2루 2분.
루트 3 날리고요.
네.
2 곱하면 20 됐다가 4 나누면 얼마? 5. 그래서 x는 5가 되지, 맞지?
5. 네.
X가 여기 길이잖아.
네.
맞아?
네.
자, 구하고자 하는 건 어디 구하래?
하고자 하는 거는 그,
AC 구하래, 맞지?
AC.
네.
무슨 공식 쓸까?
음,
있죠?
두 변과 사이각을 아는데 여기 구하라네. 무슨 공식 쓸까?
그 사인
무슨 이상한
코사인 법칙.
코사인이었나요?
코사인 법칙. AC의 제곱은 5의 제곱 더하기 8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5 곱하기 8 곱하기 코사인 60.
아, 음, 2분의 1.
코사인 60 얼마? 오케이. 코사인 60은 2분의 1. 2 곱하기 8 어디로 날아갔나? 2분의 1 날려주고 얼마? 89에서 40 되니까 49 되지?
40, 49. 네.
네.
따라서 AC는 얼마?
7.
7. 코사인 법칙하고 사인 법칙 자유자재로 이용해야 돼. 그리고 얘들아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지금 이렇게 쓰는 문제 있지?
네.
수능에서 무조건 한 문제가 나와.
음, 네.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 자, 다음 괄호 2번 합시다.
괄호 2번에 두 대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가 60도이고 넓이가 3루트 3인 등변 사다리꼴이래.
모르겠다. 네.
등변 잘 나오겠지?
아,
오케이. 이 정도면 잘 그렸어. 반응이 없지? 자, 두 대각선 얘랑 얘랑 이루는 예각의 크기가 여기가 60도가 된대. 등변 사다리꼴이니까 대각선 길이가 어때?
음, 대각선끼리 같아요.
오케이. 대각선 길이를 뭐라 할까? A라 하자.
네.
두 개 같지?
네.
자, 얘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사인 60. 그냥 사각형이니까.
음,
그럼 이 넓이가 3루트 3이 나온다고. 그러면 A제곱 곱하기 4분의 루트 3. 앞에 2분의 1하고 곱해서 얘가 3루트 3이 되니까 A제곱은 12가 되겠네.
네.
네.
음,
따라서 A는
2 루트 3.
2루트 3.
와우.
어떻게 하는지 알겠나?
와우.
네.
자, 문제 한 개만 풀어봅시다.
네.
<clears throat>
85-1이요?
밑에 네, 85-1번 풀어봐라. 얘는 잘 보고 해야 돼. 일단 이거 풀어보세요.
네.
시작.